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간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시간관리 잘해야 한다, 시간관리 잘해야 한다 많이들 말씀하시죠? 오늘은 그래서 상위 일 퍼센트만 아는 시간관리 요령 열한 가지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선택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일을 맺고 끊는 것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핵심 원칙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일에 동시에 집중하면 작업의 질과 속도가 저하되며 주의력이 분산되어 결과물을 산출하는 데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습니다. 작업을 완료하고 다음 작업에 집중하는 것은 중요한 습관입니다. 이를 통해 일의 우선순위를 파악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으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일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작업을 끝내는 것은 성취감을 제공하며 일의 완성도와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에 하나씩 작업에 집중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사소한 일보다는 중요한 일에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일을 처리할 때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은 중요한 습관입니다. 사소한 일에 지나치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면 중요한 일에 대한 시간과 역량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일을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그 후에 사소한 일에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일이 때로는 부담스러울 수 있고 재미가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반드시 처리해야 하는 일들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큰 목표를 작고 구체적인 단계로 나누어서 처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작은 성취를 이루면서 점진적으로 중요한 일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쪼개고 단계별로 처리함으로써 업무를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매일 밤 하루의 시간 사용 내역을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시간 가계부는 되게 생소하시죠? 이 시간 가계부를 활용하여 시간 사용 내역을 정리하는 것은 매우 유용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를 통해 어떻게 시간을 소비하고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시간의 낭비나 비생산적인 활동에 대한 인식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시간 가계부를 작성하고 분석함으로써 죽어있는 시간을 발견하고 개선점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보다 체계적이고 생산적인 시간 관리를 할 수 있으며 바른 하루 경영을 실현할 때 일상생활에서 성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일을 하는 경우에도 효율성을 고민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시간을 들여 고민하는 것이 시간 낭비로 느껴질 수 있지만 효율적인 처리 방법을 찾아낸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시간을 절약하고 성과를 더욱더 높일 수 있습니다. 조금씩 개선해 나가면서 자신의 작업 습관과 프로세스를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미루는 습관이 초래하는 삶의 결과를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루는 습관은 시간의 효율적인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루는 행동은 작업을 계획에 따라 즉시 처리하지 않고 뒤로 미뤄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중요한 일을 늦게 처리하거나 완전히 놓쳐버릴 수 있으며 시간 관리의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중요한 일을 미룬다는 것은 생산적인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삶은 유한하며 경제적인 활동이 가능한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할 수 있는 일을 희생하지 않아야 합니다.
중요한 일을 미루는 것은 삶의 즐거움과 보상을 제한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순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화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복잡한 일을 단순화하면 문제를 더 잘 이해하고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단순화하는 습관을 갖추면 복잡한 문제에 대한 이해와 해결 방법을 찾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문제 상황을 단순화하고 단계적으로 접근하며 핵심적인 부분에 집중함으로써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버리고 정리한다. 불필요한 물건이나 소유물을 최소화하고 단순화하는 습관은 생산적인 삶을 즐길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이나 복잡성을 줄이는 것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시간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로 인해 더 많은 시간을 생산적인 활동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내 시간의 가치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안에서도 시간은 유한한 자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맞는 관계와 활동에 집중하며 의미 있는 대화와 활동을 통해 더욱 생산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나의 삶에 방해받는 시간을 줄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개인의 행복은 각자의 기준과 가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건강이나 꿈과 같은 개인적인 가치는 행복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행복의 기준으로부터 방해받는 시간을 점검하고 줄이는 것은 중요합니다. 부자들이 시간을 유의미하게 활용하는 것은 목표와 우선순위에 맞는 행동과 계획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중요한 가치와 목표에 맞게 사용하고 시간이 낭비되는 활동들을 최소화하여 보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최고의 능률이 나오는 시간을 발견한다. 컨디션과 효율을 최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찾고 그 시간을 활용하여 중요한 일을 처리하는 것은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중요한 일을 처리하고 업무의 대부분을 그 시간에 집중적으로 해결함으로써 효율적인 업무 수행이 가능해집니다. 중요한 일에 집중하고 최고의 상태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컨디션을 관리하며 시간관리 기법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열한 번째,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은 평등하지만 활용은 질적으로 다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을 즐기는 방법을 찾고 활용하는 것에 중요한 가치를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간을 즐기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 관리는 단순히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행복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상위 일 퍼센트만 아는 시간관리 요령 열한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뭐 얼핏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 당연한 것을 다 지키기가 어려운 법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보시고 이 열한 가지 한번 숙지하셔서 시간관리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